우리 신앙인들이 동성애 차별금지법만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는 생명에 관한 문제입니다. 미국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미국 대선의 최대 쟁점인 낙태 문제입니다. 민주당은 여성의 인권이라는 명목을 가지고서 낙태에 아주 우호적인 정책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고, 반대편에 있는 트럼프도 원래는 낙태에 아주 강력하게 반대해 왔었는데 이미 미국 사회가 많이 기울어진 터라서 표를 얻기 위해서 낙태 반대에 한 발 뒤로 물러나서 각 주가 각자 결정해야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낙태 관련 단체의 일 년 매출이 일조에 달할 정도로 낙태가 하나의 큰 산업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다는 것을 부정하고 자기의 욕심에 따라 아이들이라도 마음대로 없애버리는 시대가 된 겁니다. 한편으로는 아이들을 마음대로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정상적인 가정의 형태를 가지지 않은 자들이 마치 애완견을 데려다 키우는 것과 다름없이 아이들의 피부 색깔, 아이들의 눈동자 색깔, 아이들의 머리 색깔 등 유전적인 것들을 선택하여 자기들이 원하는 모습의 아이로 만들어내고 있는 시대이기도 한 겁니다. 이것도 돈을 벌어들이는 하나의 산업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말씀한 것처럼 사람의 영혼들이라도 사고파는 심판받을 세상이 된 겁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 가운데서 성경적인 생명윤리로 무장하고 세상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거룩함을 유지하며 미혹에 빠진 생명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힘써야 할 것입니다.